안녕하십니까. 부천시 중일동, 중이동, 중삼동, 중사동, 약대동을 지역구로 하는 국민의힘 시의원 장성철입니다. 다시 도약하는 대한민국, 함께 잘 사는 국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살아가시는 부천의 동료 시민 여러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부천 시민을 위해 노고가 많으신 조용익 시장 및 부천시 공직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본 의원은 총 열다섯 개의 시정질문을 준비하였으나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 첫째, 부천시 민간 데이터센터 허가에 따른 특고압 문제 대책 마련 요구, 둘째, 부천시 공원이 최신 어린이 놀이시설 도입 확대 요구, 셋째, 부천 시민의 서울 편입 요구에 대한 부천시장의 적극적인 여론 수렴 요구, 이상 세 건만 구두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천시 민간 데이터센터 허가에 따른 특고압 문제 대책 마련 요구 관련 질문입니다. 어, 화면을 봐주십시오. 부천시 상동 주민들은 지난 몇 년간 한국전력공사의 특고압 삼십사만 오천 볼트 송전선 전력구 매설공사와 최근 지티엑스 비노선 전기 공급을 위한 상동 호수공원 특고압 변전소 설치 등 특고압 관련으로 큰 홍역을 치르고 있습니다. 더하여 이번 데이터센터 특고압 지중선로 매설공사 소식에 주민들은 안전한 주거 환경에 대한 불안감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주변 반발로 특고압 지중선로 허가 중단 시 수천억 원 손해배상금에 대한 우려와 민간 데이터센터 건축 허가를 놓고 일관성 없는 행정특혜 시비가 발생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주민 반발로 특고압 지중선로 허가 중단 시 수천억 원 손해배상금이 발생을 하고 또한 이러한 우려를 어떻게 불식하신 것인지 궁금합니다. 부천시가 특고압 경과지 선정과 도로관리 심의 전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건축 허가 내준 것에 대해 시 행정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특고압 선정, 송전로가 부천시 관내의 교육시설과 아파트 주거지역을 관통한다는 보고 자료를 확인했습니다. 주민들이 일상생활을 하는 주거 밀집지역 인근 도로에 특고압 송전로가 매설된다고 하면 전자파 발생에 대한 검증 유무를 떠나 거센 주민 반발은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화면을 봐주십시오. 특고압 지중선로 매설, 매설공사는 총 육 점 이 킬로미터로 부천 구간 삼 점 이 킬로미터는 상동 래미안 아파트, 부천체육관, 부천초등학교, 아트벙커 사거리, 삼정교 사거리 등을 지나갑니다.
제 지역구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부천시 경과지 내에는 교육시설로 솔방울 어린이집과 병설 유치원, 부천초등학교가 있으며 공동주택인 아파트 단지는 경란 아너스빌과 삼성 래미안, 아이파크 이 단지를 경유하게 됩니다. 부천시는 지난 상동 특고압 송전선로 설치 문제, 최근 상동 호수공원 내 지티엑스 비노선 고압전전소 설치 문제에 대한 반성과 학습 효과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민간 데이터 센터 두 곳에 이미 건축 허가를 내준 것은 이유를 불문하고 부천 시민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부천 시민들께서 느끼고 있습니다. 부천시는 시민 안전을 위협하는 특고압 도로굴착 허가를 절대 내줘서는 안 될 것입니다. 특히 이를 공론화할 수 있는 주민 설명회를 개최하고 언론 기사를 보며 불안해하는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할 것을 부천시장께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두 번째는 부천시 공원이 최신 어린이 놀이시설 도입 확대 요구에 대한 질문입니다. 본 의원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부천시 한마음공원 및 복사골공원 리모델링 관련 주민 설명회에 참석했습니다. 당시 신중동 중이지역센터 이 층에서 진행된 주민 설명회에는 평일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오십여 명이 넘는 많은 주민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피피티 화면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중이동에 거주하는 명지대 건축학과 학생들은 스스로 본인들이 기획하고 디자인한 공원 설계 아이디어를 성의 있게 준비해서 프레젠테이션을 했습니다. 지역 발전에 이바지했다고 다짐하며, 이바지하겠다고 다짐하며 재능 기부를 해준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 사업을 주관하는 공정, 공원 조성과 공원관리과를 비롯한 공무원분들의 노고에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본 의원은 공사가 시작하기 전까지 계획을 꼼꼼, 꼼꼼하게 살펴보며 어린이 놀이터의 놀이기구가 주변 도시인 청라나 일산에 뒤처지지 않도록 짚라인이나 반자동 놀이기구를 설치할 것을 공원사업단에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화면 부탁드립니다. 부천시는 어린이들이 인근 도시인 청라 신도시 놀이터에서 새로운 놀이기구를 타보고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안타까운 현실을 수년간 그대로 방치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 맞벌이 부부가 주말마다 부천시가 아닌 인근 신도시 공원으로 원정 놀이터 나들이를 떠나고 있는 현실을 알고 계십니까? 인근 신도시 공원 놀이터에서 주말을 보내고 저녁에 가족 외식도 하고 아파트나 시장에서 일주일 먹거리까지 사오는 씁쓸한 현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부천시의 노후된 공원 놀이시설을 최신 트렌드로 업그레이드하는 적극 행정이 필요합니다. 도대체 부천시는 지난 십 년간 어디에다 그 많은 예산을 매년 지출한 것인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피피티 화면 보여주십시오. 공원 리모델링 방향에 대한 주민 설문도 선호하는 일 위가 놀이시설 확충입니다. 그러나 설문 선택지 제한으로 이미 트렌드가 한참 지난, 트렌드가 한참 지난 그네, 시소, 트램블린, 네트 놀이기구 정도만 설문 선택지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본 의원이 공원관리과와 수차례 협의해서 부천시 관내 어린이 공원에 짚라인이나 반자동 놀이기구를 설치해 줄 것을 제안했으며 최근 상동 호수공원과 넉말공원, 도당공원에 짚라인을 설치했습니다. 부천 인구가 매월 천 명씩 줄어들어 현재 인구는 올해 이월 기준 칠십칠만 칠백오십, 칠십칠만 칠천오백사십칠 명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부천시의 인구 감소를 그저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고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쉬운 것부터 대책을 세워 나가야 할 것입니다. 부천시는 각종 소모성 행사 비용을 절감해서 아이를 키우는 부천시민 대다수가 정책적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정책들을 고민해 나가야만 합니다. 그 첫 번째 실천 방안으로 노후된 공원 놀이시설을 보다 적극적으로 최신 어린이 놀이시설로 교체해 주시기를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부천의 미래 세대를 위해 눈에 보이는 현실을 시민들의 눈높이에서 바라보며 어린이 놀이터를, 어, 어린이 놀이터를 본 의원이 예시로 든 반자동 자전거 놀이기구나 짚라인 등 최신 놀이기구로 업그레이드하는 정책을 먼저 실천할 것을 부천 시민과 어린이를 사랑하는 조용희 부천시장께 제안하는 바입니다. 세 번째 구두 질문은 부천 시민의 서울 편입 요구에 대한 부천시장의 적극적인 여론 수렴, 여론 수렴을 요구하는 시정 질문입니다. 최근 언론에서 메가시티 서울에 대한 여론이 형성되면서 부천 시민들의 서울 편입에 대한 요구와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팔일 이종배 서울시 의원은 서울시의회 제삼백이십이 회 임시회 제육 차 본회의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부천시를 서울시에 편입하기 위한 논의를 시작해야 한다며 설득력 있는 주장을 했습니다. 부천시는 동, 북동쪽으로 서울시, 서쪽으로 인천시, 남동쪽으로 시흥시, 광명시와 인접한 교통 요충지로 서울에 편입되면 가장 시너지를 크게 낼 수 있는 지역임을 강조하며 서울 편입에 대한 적극적인 논의를 요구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세계적 추세인 메가시티가 지방 소멸 문제에 효과적인 대응이 될 수 있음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레이트 런던, 그랑파리, 동경권 중심의 변화나 수도, 우리나라에서도 수도권뿐 아니라 영호남, 충청 지역 등의 변화까지 비슷한 시도를 하는 것이 지방 소멸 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방안이 될 수 있다는 결론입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지방 소멸 문제를 부천시도 현실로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부천의 관내 대학들은 학령 인구 감축으로 인한 입학 정원 감소를 체감하고 있으며 관내 초등학교들도 인구 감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고 있습니다. 저출산 인구 감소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올해 신입생을 한 명도 받지 못한 초등학교가 백팔십일 곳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체 초등학교 육천삼백십팔 곳 중 이 점 팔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해당하며 입학식을 치르지 못하는 학교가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부천시의 인구 감소 문제를 지적할 때마다 부천시의 대응 논리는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감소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인구 감소, 대한민국의 인구가 감소하는 지금도 경기도에는 인구가 증가하는 도시도 있습니다. 개발되지 않은 넓은 부지가 있어 새로운 기업이 들어서고 서울과의 교통이 원활해지며 세제 혜택을 많이 주어도 재정을 걱정하지 않는 그런 도시에는 인구가 증가합니다. 우리 부천의 현실은 어떠하신, 어떠한가요? 부천은 이제 대장 신도시와 상동 영상문화단지를 제외하고는 더 이상 대규모 기업이 입주할 지역이 없습니다. 부천의 재정 자립도는 이십 퍼센트 초반대를 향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더 이상 새로운 부천을 향한 구체적인 실행, 실행 없이 뜬구름 잡는 청사진만 그리고 있습니다. 나토라는 말이 있습니다. No action, talk only의 약자입니다. 액션, 행동을 하지 않고 오로지 말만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난 이십 년 더불어민주당은 여러 가지 공약으로 부천 시민들께 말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새로운 부천을 만들기 위해 실천한 것이 무엇입니까? 지지부진한 부천 영상문화단지 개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부천 중동 일기시 신도시 재건축 진행 상황들을 보면 아직 구체적인 성과가 없습니다. 특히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부천이, 부천시 조용익 시장과 네 개 지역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들께서 당정협의회를 했으나 현재 아무런 가시적 성과가 없습니다. 더구나 모든 시민들이 반대를 무릅쓰고 강행했던 전국 최초의 광역동 정책은 추진하는 데 삼백억, 다시 되돌리는 데 삼백억, 총 육백억이 넘는 부천 시민의 혈세를 낭비한 참담한 정책 대실패를 경험했습니다. 한때 구십만을 넘어 백만을 바라보던 부천의 인구는 이천십 년 약 팔십칠만 명에서 현재 기준 칠십칠만 칠천오백여 명으로 약 구만 명에 가까운 인구가 급감했습니다. 과연 부천시의 인구 감소 원인이 저출산에 의한 부분이 주요한 원인일까요? 아니면 도시 경쟁력 약화로 인한 인근 도시로의 이주가 많아서일까요? 객관적인 지표로 인구 감소율이 지난 이 년간 매월 천 명 수준인 것으로 볼 때 인구 감소의 원인은 도시 경쟁력 약화로 인한 이주, 이주 인구 증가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도시 경쟁력이 국가 경쟁력을 견인하는 시대에 메가시티는 반드시 필요한 국가 정책이며 부천시는 부천 시민의 요구를 정확하게 파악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실에 안주하고 변화를 두려워한다면 부천은 인구 감소, 재정 자립도 하락, 노후 도시의 다양한 문제들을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없습니다. 메가시티는 핵심 도시를 중심으로 주변 도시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돼 경제, 생활, 문화, 교육, 복지 등을 업그레이드해 서로 상생하고 동반성장하는 혁신적인 세계, 혁, 혁신적인 정책으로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부천이 서울이 되면 부천에 있는 기업들과 시민들이 세계적인 도시 수도 서울에 프리미엄을 가져갑니다. 또한 부천 서울을 구분하지 않고 서울 내에서 시너지 효과가 큰 서울 내 지역과 특구 지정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교육 기반이 약한 부천은 교육이 특화된 목동과 연계해서 부천 양천 공동 교육특구 등을 조성해 교육 환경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로는 어, 우선 전화번호가 공이로 변경되고 주소도 변경, 변경되게 됩니다. 참고로 지금 부천은 인천과 동일한 공삼일을 쓰고 있으며 경기도는 공삼일 지역번호를 하고 있습니다. 왜 부천이 인천의 지역번호를 쓰고 있는지도 참 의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발상의 전환을 통해 혁신되어 왔습니다. 세계는 지금 선호가 가치가 되는 시대로 패러다임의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루어졌습니다. 과거에는 제품의 원가가 가치에 주로 반영되었지만 이제는 사람들이 좋아하면 가치가 높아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주로 목적형 소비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나 현대에는 주로 발견형 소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제품을 비교하여 소비하는 것이 목적형 소비이고 상식적으로 이를 합리적인 소비라고 하였습니다. 현재는 웹서핑이나 인스타를 하다가 인플루언서가 광고하는 제품을 보며 소비 욕구를 느껴 구매하면 구매합니다. 이를 발견형 소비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이를 충동구매라고 했지만 이제는 발견형 소비라는 새로운 소비 형태로 자리 잡았습니다. 과거보다 부가 충만해지면서 사람들의 만족감을 높여주는 선호가 높은 가치의 기준이 되었으며 이미지나 브랜드의 경제적 가치가 급상승했습니다. 특히 한류를 이끌어가는 케이팝은 결국 대한민국 국민들이 세계를, 세대를 이어가며 과거 에이치오티나 핑클, 지금의 비티에스나 블랙핑크 등 케이팝 스타들에게 쏟아붓는 발견형 소비가 만들어낸 팬덤 마케팅의 효과의 결과입니다. 케이팝으로 대표되는 팬덤 마케팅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경제인 선호라는 브랜드 가치가 핵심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은 케이팝과 한류로 세계인들이 선호하는 국제적인 도시로 성장했습니다.
부천 시민이 서울특별시민이 된다는 것은 그동안 수많은 국가적 투자로 급상승한 서울의 브랜드 가치가 부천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의미입니다. 학문적으로 분석해서 접근한다면 부천 시민이 서울 시민을 내심 부러워하는 이유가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부천의 동료 시민분들의 민심을 시민사회와 함께 파악하며 공론화하는 과정을 충분히 가져갈 필요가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로 판단했을 때 부천시 대한민국 수도 서울 편입은 대박입니다. 부천, 부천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서울이라는 프리미엄을 얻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는 부천시뿐만 아니라 김포, 고양, 광명 등 인근 도시들도 가능하면 메가시티 서울 프로젝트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부천시장께서는 부천의 동료 시민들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여론조사 등 다양한 방법으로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렴해 나갈 것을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구두 질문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께서는 나머지 서면 질문에서도 성실하게 답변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